최근 트롯계와 예능계를 뒤흔든 신예 스타 윤준협 이십사. 그의 이름이 한순간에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를 장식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 때문만이 아니었다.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은 다름 아닌 그가 직접 자신의 수익 구조를 공개했다는 점이다. 저작권료, 행사비, 광고료 등 연예계에서 금기시되던 주제를 스스로 밝히며 새로운 파문을 일으킨 것이다. 화려한 외모, 탁월한 가창력, 그리고 대중의 마음을 흔드는 예능감으로 사랑받는 윤준협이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오늘 우리는 이 뜨거운 논란을 파헤치고 그가 왜 투명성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는지 조명해보려 한다. 윤준협은 이천십팔 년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천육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우승하며 연예계에 첫발을 내디뎠다. 당시에 그는 단순히 잘생긴 모델 이상의 존재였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압도적인 피지컬과 소년 같은 미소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그가 진짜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가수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서다. 이천이십일 년 극한 데뷔 야생돌에서 비주얼 일 등으로 선정된 그는 완벽한 외모뿐 아니라 안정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트롯부터 케이팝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행보를 선보였다. 그러나 그가 가수로서 제대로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이천이십삼 년 미스터 트롯이었다. 미스터 트롯에서 그는 트롯 카사노바라는 별명을 얻으며 본선 사 차전까지 진출, 최종 십일 위에 오르는 성과를 거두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 매너와 감미로운 목소리를 사랑했지만 무엇보다 그를 돋보이게 한 건 그의 솔직하고 다정한 성격이었다. 대중은 보통 신예 가수의 저작권료가 미미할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윤준협의 경우는 다르다. 그는 작사, 작곡에 꾸준히 참여하며 저작권으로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었다. 대표곡인 Answer Answer는 발매 이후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약 천이백만 회 이상 재생되었으며 이로 인한 월평균 저작권 수익은 약 천이백만 원에 달한다. 그는 이번 공개에서 지금까지 받은 저작권료의 총액이 약 삼억 원을 넘었다고 밝혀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그가 얼마나 팬들과 음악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준다. 그는 인터뷰에서 음악은 저를 표현하는 도구일 뿐 아니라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매개체라며 저작권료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드러냈다. 그러나 이를 듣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의 열정이 수익적으로도 결실을 맺고 있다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논할 때 행사비는 중요한 척도가 된다. 통상적으로 신예 트로트 가수의 행사비는 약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다. 그러나 윤준협은 이미 이 기준을 뛰어넘은 금액을 받으며 업계에서 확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 그의 행사비는 평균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며 대형 무대의 경우 삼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한다. 이 금액은 단순히 그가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대중을 사로잡는 비주얼, 프로다운 무대 매너, 그리고 관객과의 소통 능력으로 행사의 가치를 높인다. 특히 한 지방 축제에서 그는 단 삼십 분 동안 무대를 장악해 약 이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다는 후문이 있다. 행사 주최 측 관계자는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이벤트 그 자체다. 그를 부르기 위해서는 최소 육 개월 전에 예약해야 한다고 밝혔다. 광고계의 새로운 강자 윤준협, 전 세대를 사로잡는 브랜드 아이콘. 윤준협은 광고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예 스타로 그의 가치는 날이 갈수록 치솟고 있다. 신예 가수들이 주로 건강보조식품이나 소규모 브랜드 광고에 머무르는 것과 달리 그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고급 패션 하우스, 그리고 세계적인 식음료 기업들로부터 러브콜을 받으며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브랜드 파워를 입증하고 있다. 현재까지 그의 광고 계약 규모는 약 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단순한 얼굴 모델을 넘어선 그는 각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최근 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그는 내가 가진 이미지를 긍정적이고 활기차게 표현할 수 있는 광고를 선호한다며 브랜드 메시지와의 조화를 중시하는 자신의 철학을 밝혔다. 윤준협의 영향력은 티비 광고를 넘어 디지털 캠페인에서도 돋보인다. 그의 광고 영상은 공개 즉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브랜드 매출을 눈에 띄게 끌어올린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윤준협은 독특한 비주얼과 호감도 높은 이미지를 동시에 갖춘 보기 드문 스타다. 젊은 세대에게는 세련되고 활기찬 매력으로 중장년층에게는 따뜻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다가간다고 평했다. 특히 그는 각 브랜드의 핵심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광고 관계자들 사이에서 신뢰와 매출을 동시에 보장하는 모델로 불리고 있다. 관계자는 덧붙여 그의 광고료는 지금도 놀라운 수준이지만 앞으로는 그 이상의 가치를 보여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윤준협은 단순히 광고를 통해 얼굴을 날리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는 각 브랜드의 이야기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며 대중과 브랜드 사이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처럼 그는 광고계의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고 있다. 윤준협이 자신의 수익 구조를 공개한 이유는 단순히 화제를 모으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팬미팅에서 팬들이 저를 만들어주셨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저의 모든 것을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싶다고 말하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다. 또한 그는 이번 수익 공개와 함께 자신의 수익 일부를 사회 환원 프로젝트에 사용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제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저의 활동이 사회적으로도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다고 말했다. 윤준협이 이번 공개는 단순히 그의 성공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는 연예계에서 흔히 숨겨지는 영역을 투명하게 드러내며 스타와 팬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제시한 사건이다. 업계에서는 그의 용기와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앞으로도 이런 행보를 이어나갈 것을 기대하고 있다. 그의 수익 공개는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음악과 팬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누고 싶은 그의 소망을 담고 있다. 이런 이유로 윤준협은 지금도 앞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마음속에서 빛날 것이다. 윤준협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어떤 기록을 써 내려갈지 기대가 모아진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여러분, 오늘은 윤준협이 숨겨진 수익과 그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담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저작권료부터 행사비, 광고료까지 그의 행보는 정말 경이롭지 않나요? 윤준협의 진정성과 노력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성장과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